굳이 백스윙을 들려고 하지 않아도 적당한 높이로 하늘에 클럽 헤드가 위치한 상태로 공을 치게 돼요. 안녕하세요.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top에서 우리가 굳이 업라이트하게 채를 치켜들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좀 알아볼 건데, 어드레스를 취해서 아무래도 공이 땅바닥에 있으니까 백스윙을 해서 내가 클럽 헤드가 이렇게 세워져서 위로 올라가야지만 이 바닥에 있는 공을 내리치기 쉽지 않을까? 이 생각으로 이제 백스윙을 업라이트하게 들어서 내리찍기 바빠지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들은 바닥으로 가려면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야 바닥으로 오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자, 제가 이렇게 서서 옆으로 쭉 플랫하게 스윙하면 제가 늘 강조하는 이 shallow한 플랫한 이제 포지션으로 오다 보니까 샤프트하고 왼팔이랑 어깨가 직선상에 있어도, 자, 한 가지 이런 이슈들이 있어요. 제가 골반을 백스윙 top의 포즈처럼 숙여보면 요렇게 돼요. 그러면 이 샤프트가 지금 약간 업라이트한 것처럼 위로 올라왔는데, 저는 이 상태에서 어, 클럽 샤프트를 아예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클럽 샤프트가 업라이트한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죠. 예, 결국엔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옆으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처럼 shallow하게 백스윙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골반의 각도로 인해서 클럽이 적당한 선으로 어, 하늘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클럽이 알아서 내 골반의 각도 때문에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더 팔을 들어 올려 버리면 여기서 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건 왜 그러냐면 몸이랑 같이 가면서 이 골반의 각으로 올라갔다가 풀리면 안정적으로 공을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각도를 만들게 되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런 문제들이 생기죠. 이렇게 가다가 한번 들었다가 내리치니까 이 내려오는 플레인의 각도 자체가 상당히 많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시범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 위로 들어버리면 팔과 몸이 분리되는 이런 현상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팔꿈치가 몸 밖으로 이렇게 들려 있어서 몸을 여기서 회전하려고 다운스윙하면 팔과 몸이 이렇게 어긋나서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일 때 상당히 심하게 이렇게 빗맞추는 문제들이 발생하거든요. 결국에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불필요하게 땅바닥에 있다라는 의식 때문에 채를 들어 올렸다가 내리치려고 하면 이렇게 슬라이스를 낸다든지 아니면 팔과 몸이 분리돼서 이 클럽을 팔로 제어하는 일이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굳이 위로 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적당한 선에서 제가 늘 강조하는 샬로우스윙을 만들어 가지고 top에 갔을 때 이 고관절의 각도만 잘 유지해서 올라가주면 충분히 이렇게 편하게 임팩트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부분은 내가 채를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느낌을 만들지 않아야 된다는 거야. 오히려 채를 드는 느낌이 아니라 나는 최대한 허리 높이로 지면하고 수, 수평한 느낌의 백스윙을 만들고 있는데 내 골반으로 얘가 올라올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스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옆으로 가는데 나는 내 골반 때문에 올라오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스윙을 하시면 효과적으로 바르게 공이 날아가는 것들을 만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우리가 막 엄청나게 채를 위로 들었다가 바닥으로 내리치다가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직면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골반이 움직이는 패턴이나 각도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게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하이라이트니까 이 고관절의 각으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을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대부분들은 우리 몸과 이 클럽의 커넥션이 이 손에만 있다 보니까 손으로 어떻게 맞출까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니까 자꾸만 백스윙이 가다 보면 그래도 땅바닥에 있는 거 치려면 손을 약간 업라이트하게 채를 세워 들어주는 이런 느낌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자꾸 고민을 하시지만, 아, 궁극적인 건 여러분들의 고관절이 일 번이라는 거죠. 이 골반의 동작이나 각도 자체를 잘 만들수록 일정하고 편한 스윙을 만들기 좋아지니까 가급적이면 큰 골격이나 근육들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연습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굳이 채를 들지 마시고 몸통의 회전에 의해서 알아서 올라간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어, 앞으로도 제가 더 좋은 스윙의 메카닉들 안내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